어, 각자의 본명궁만 알면 후천수인 본명궁으로 내 운명을 개운시켜 줄 수가 있다. 동사명 네 개, 서사명 네 개, 요거 안에 다 있어. 전 세계 사람들의 본명궁이 이 안에 다 들어가 있어. 자, 보세요. 아까 얘기한 것처럼 감리진손이 동사명이고 건곤간태가 서사명이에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콕콕. 일수를 우리가 감이라고 해. 예, 그게 동사명에 해당해. 그럼 이거 일수인 사람은 나한테 좋은 숫자는 뭐냐면 일이 나의 숫자예요. 일이 나의 숫자. 그리고 금생수에서 금의 숫자인 육과 칠이 나를 생해준다 생각을 하면 돼요. 그래서 일이 나의 숫자, 육과 칠이 나를 생해주는 숫자. 그래서 일육칠이 좋은 숫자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한 칸을 건너뛴 토의 숫자는 수를 극하는 숫자예요. 그래서 이와 오와 팔은 나한테 별로 안 좋은 숫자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 예? 그래서 수인 본명궁이 가족 중에 있는 분들은 자, 이걸 잘 보시고, 그 다음에 색상은 검정색이 내 색깔이에요. 수의 색. 그 다음에 흰색은 금의 색깔이야. 금생수에서 금이 가지고 있는 흰색이 나를 많이 도와줘요. 그러나 상극 색상은 뭐예요? 나를 극하는 토야. 토극수 하잖아요. 토의 색상과 토의 숫자는 나한테 별로 안 좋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노란 계열, 황토 계열, 황금 계열이 나한텐 굳이 안 좋다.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동사명인 구화, 리화라고도 하죠. 자, 이 본명궁이 구가 나온 사람의 자기의 숫자가 구야. 그런데 나를 생해주는 건 목생화 하잖아요. 그래서 목의 숫자인 삼과 사가 나를 생해줘요. 그래서 삼, 사, 구가 상생 숫자고, 그 다음에 상극 숫자는 수극화 하잖아요. 그렇죠? 물로 불을 끄잖아. 나를 극하는 게 수야. 수인 일. 이 상극, 이 숫자는 나한테 별로 안 좋은 숫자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어, 상생 색상은 나한테 붉은색, 구화가 붉은색이잖아요. 화, 불이 붉은 계열이야. 붉은색이 내 색깔이라 좋고, 그 다음에 파랑색, 초록색인 이런 푸른 계열이 나를 생해주는 색상이잖아요. 목의 색상. 그래서 붉은색, 푸른색, 뭐 초록색, 뭐 이런 색 좋아요. 그렇게 좋은데 상극 색상은 수인 색깔, 수극화해서 나를 극하는 게 검정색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육금인, 육건이죠. 건인 사람의 상생 숫자는 본인의 숫자는 육, 칠이야. 금의 숫자. 그 다음에 나를 상생해 주는 거는 토생금에서 토의 숫자죠. 이오팔이 나를 상생해줘요. 그래서 이오, 육칠팔이 육금이나 칠금한테는 좋은 숫자다. 그러나 육금이나 칠금한테 안 좋은 거는 뭐예요? 화극금에서 불이 나를 녹이잖아. 금을 녹이잖아. 그렇죠? 불의 숫자인 구는 나한테는 안 좋은 숫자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어, 상생 색상은 내 색상은 흰색이에요. 그 다음에 나를 사, 생해주는 색상은 금, 어, 토생금에서 토의 색상인 노란색 계열이 나를 생해줘. 그런데 나를 극하는 거는 한 칸 건너뛴 붉은색 계열이겠죠. 화극금 하니까 화의 색상인 붉은색이 나를 안 좋게 하겠죠. 토인 성향, 서사명, 토인, 이곤, 팔간 이런 토의 성향인 사람은 이오팔이 나의 숫자예요. 그 다음에 구가 화그, 화생토 해서 나를 생해주는 숫자잖아요. 그래서 구, 그래서 이오팔구가 나한테 좋은 숫자. 그 다음에 그럼 나를 극하는 거는 목극토 하잖아요. 나를 극하는 건 목이야. 그 목의 숫자인 삼과 사가 나한테는 안 좋은 거죠. 그 다음에 색상은 나는 노란색이잖아요. 그렇죠? 토의 색상은 노란색, 황금색 이런 거 참 좋고, 그 다음에 나를 더 좋게 해주는 거는 모든 사람이 다 이 색깔을 가지면 부자인 줄 알고 있어. <laughs> 어? 빨간색이 돈 많이 벌어온대요 이러고 있는데, 어, 나를 생해주는 화생토 하니까 화의 색깔인 붉은색이 나한테는 좋은 색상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내가 가져야 되는 색상은 붉은색 계열, 노란색 계열이겠죠. 뭐 주황색, 핑크색 이런 게 다 들어가겠지. 두 개 섞은 색깔도 다 좋은 색이니까. 그리고 나를 좀 안 좋게 하는 색상은 목의 색상이잖아요. 목의 색상이 어떤 거예요? 파란색과 초록색 계열이잖아요. 그러니까 푸른 계열이지. 푸른 계열이 나한테 안 좋아요. 그래서 목극토 하기 때문에 이런 푸른색은 나한테 좀 안 좋은 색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 요거를 다 전체적으로 보면, 그러면 극하는 숫자나 극하는 색상은 내가 절대 멀리 해야 되나요? 막 이렇게 벌레 보듯이? 그게 아니고요. 이런 게 있어요. 어, 어, 사주를 보거나 풍수를 보거나 보면은 어, 내가 충을 맞으면서 돈을 벌 때가 있어. 그리고 내가 극을 받으면서 우리 집에 재물이 들어올 때가 있어요. 그리고 집에 뭔가 좋은 일이 이만큼 있을 때는 꼭 요만큼의 마가 껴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그렇죠? 좋은 일 있다고 마냥 좋지 않아. 요만큼의 마가 끼는 게 당연한 거야. 그 정도의 마가 껴서 이 너무 좋은 거를 중화를 시켜줘야 돼. 음, 그런 부분이 있어요. 사주나 풍수나 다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선천수나 후천수나 다 마찬가지고, 나한테 나쁘다고 하더라도 그게 한 이십 퍼센트 정도는 어, 껴도 괜찮다.
그러니까 이십 퍼센트 정도는 포함시켜도 괜찮다. 다시 말해서 내 핸드폰 숫자를 보세요. 핸드폰 숫자가 수인 사람은 일수인 사람 예를 들면 일육칠이 좋은 숫자겠죠. 그죠? 그러면 핸드폰 숫자가 뒤에가 네 글자가 일, 일육칠을 한다라면 나를 또 생해주는 어, 금의 숫자 육칠 중에 하나를 더 내가 원하는 좋은 숫자를 하면 되겠지. 어, 육을 하나를 더 한다 그래요. 그러면 일육육칠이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뒷번호를 딱 잡아놔요. 뒷번호는 일단 나한테 생하는 좋은 숫자만 딱 잡아놔. 어? 일육칠을 네 개를 숫자를 만들어서. 그 다음에 가운데 숫자가 쫙 나오잖아요. 우리가 번호 선택을 하려고 보면. 가운데 숫자가 쫙 나오면 가운데 숫자 네 개 중에서는 이의 수를 극하는 토의 숫자 이오팔 중에 하나 정도는 들어와도 괜찮다 이건 거예요. 그 저 나한테 핸드폰으로 연락이 오는 사람들이 좋은 사람들도 연락이 와야 되고 나한테 바른 말을 해주는 사람도 연락이 와야 되고, 그쵸? 그렇게 그렇게 내가 그런 음양의 조절을 해가면서 살아갈 줄 아는 그런 지혜가 필요해요. 그래서 나를 극하는 숫자나 극하는 색상을 무조건 배제해라 이게 아니고 이십 퍼센트 정도는 내가 같이 가면서 극과 충을 받으면서 재물도 들어오고 하는 일도 좀 더 조화롭게 잘 되고 그 하는 일이 마냥 막 뻗어나, 뻗쳐나가다가 팡 터지지 않게 이렇게 중간에 딱딱딱 잡아주는 그런 약간 극을 하면서 잡아주는 그런 조율을 해주는 역할도 필요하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